안녕하세요. 전 세계 잠복 근무 중인 경제 자주 독립군 여러분, 해방둥이라고 부르죠. 오늘도 우리 파이어족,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를 꿈꾸면서 이렇게 해방 일지를 적어 나갑니다. 투자 추천은 아니고요. 골로 간 경험을 그냥 공상 경제소설로 생각하고 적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수고하셨죠. 노동, 그러니까 파이어족에 대해서 내 그 김장독 소득이 내 나름대로 AI 소득, 내 자본소득이라고 보죠. 그게 내 노동소득을 능가하면은 파이어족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김장독 매매법이라서 어차피 저 같은 경우는 50대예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냥 이렇게 일렬로 가서 일배수를 가지고는 파이어족이 될 수 없어요. 이미 늦었어. 부모로 물려받은 것도 없고 재산도 없고. 그러면 이제 그런 변동성이 심한 거 3배수 정도는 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팔 때마다 들어간다 생각했어요. 주로. 근데 나머지는 올인 할 수 없으니까 cash value를 가지고 군자금 은행이라는 명목으로 캐시나 초고배당주를 하고 있죠. 먼슬리 월세 받는 개념으로. 그건 나름대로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좀 바뀌었어요. 이건 언제든지 스스로 바뀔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이제 특이점이 맞다 생각하고 아직 나스닥 마이너스 3%는 안 왔지만은 산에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꺾어질 거라고 생각해. 그럼 여기 있는 김장독을 갖다 팔아야 되고 어느 정도 이제 뭐 수익권이 있잖아. 그걸 캐시 아웃해서 군자금 은행에 전개해놔야 된다. 왜냐면 폭락해버리면 변동성이 심한 건 오를 때는 잘 오르지만 내릴 때는 심하게 폭락해버린다. 우리 경험해봤잖아요. 그죠? TQQQ를 통해서도 경험 많이 해봤죠. 오를 때 많이 오르지만 골로 갈 때 확실히 골로 가준다. 예. 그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고 있고요. 오늘의 이제 주제를 보면은 드디어 QQQ하고 JEPY, IWMY 지수를 추종하잖아요. 그 옵션으로 covered call 어떻게 이렇게 한다는데 뭐 월세를 주니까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비중을 두지 않죠. 각자 나눠. 건물을 해운대만 주면 안 되잖아. 그죠? 요즘 뭐 이렇게 비가 와서 폭풍이 와서 해일에서 물이 넘쳐버리면 해운대 바닷가 사람들 안 올 거 아니야. 그러면 저기 또 산을 좋아해서 산에 뭐 울릉도에 하나, 저기 제주도에 하나, 뭐 이렇게 강원도에 하나 이렇게 분산해 둔다는 거죠. 그래서 12일까지 샀어. 사고 1월 4일날 월세를 받았어. 궁금한 게 이제 저희 구독자분 한 명께서 IMW 28 샀어. 28을 샀는데 월세를 받을 거라고 이제 한 표를 줘서 보내. 나는 못 받을 거래, 반표에서. 그래서 응답하라고 봐. 받은 게 안 받은 게 궁금합니다. 이런 걸 이제 그냥 재미있게 적었습니다. <laughs> 확인해 주세요. 진짜 나올라나 몰라. 27까지 사야 된다.
알다시피 디파이언스에서 저는 받았습니다. 이렇게, 그죠? S&P 500 2000 나스닥이라서 얼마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진작에 내가 여기 있는 테슬라를 다 팔아서 저리 가야 되는데 도저히 테슬라 못 팔겠어. 그러니까 테슬라가 지금 전고점을 뚫고 에베레스트 산을 넘어간 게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약간 다르다고 보여, 저 혼자. 그래서 난 퀀텀 점프를 먹고 간다. 이제 아시다시피 디파이언스에서 요 세 개 ETF covered call로 뭐 이렇게 후려치는 거 있잖아요. 근데 28일날 기습적으로 28일까지 ex dividend day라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ex dividend day는 이날 사면 안 돼. ex dividend day X 한데 돈이 간다고요. 그래서 ex girlfriend, ex boyfriend 한데 돈이 가는데 이날 사야 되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 걸로 만들고 싶으면 그 전날까지 사야지. 즉 12월 27일, 12월 27일까지 사야 맞는 거예요. 그래야 1월 4일날 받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걸 보면서 그래서 QQQ는 62, JEPI 50, IMW 1불 많이 주네. 약간 변동이 있는 것처럼 그래도 뭐 50센트 이상이면 괜찮잖아요. 이걸로 돈 벌 생각은 안 해요, 아직까지. 근데 나중에 내가 한 2억이나 한 뭐 몇 억이 있으면 여기다 묻어서 한 달에 한 1,000만 원 수익을 되면은 지금도 1억으로 지금 한 500만 원 버는 사람 있잖아요. 그 제 다른 영상 보면 나와요. 그렇듯이 이제 그거를 연습하고 있는 것 중이죠. 그분은 나보다 먼저 갔어. 나도 이제 그 길로 따라갈라 그러고 중에. 그분들은 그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벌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내도 그렇게 하지 말라는 법이 없지. 물론 이제 한 이게 얼마나 걸릴지 몰라. 2년이 걸리든 3년이 걸리든 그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또 이상한 게 나올지 모르지. 그때 따라 시장이 반응하는 거지. 근데 제 같은 경우는 욕심을 버리고 이 ex dividend 있죠. 그때 살라고. 왜냐면 그때 떨어지잖아. 확실하게. 왜냐면 여태까지 사고 이제 잽싸게 돈을 빼서 또 딴 데 가고 막 지금 그런 걸 잘 못하겠어요. 이 날짜를 끼는 걸. 왔다 갔다 하는 걸 좀 싫어해. 그냥 놔두고 이게 떨어질 때 산다. 그럼 올라가잖아. 기어 올라가면 어느 정도 수익이 생기겠지. 근데 그걸로 내가 월세를 건물을 팔 생각보다도 그 개수를 가지고 이게 쌀 때 사는 거잖아. 그럼 그 월세를 받는 거 아니야. 그리고 X되면 또 떨어지지. 사고. 여기서도 또 떨어지죠. 사고. 그리고 QQQ에도. 그러니까 이게 우하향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주는 게 맞아. 올라갔다 내려갔다. JPI도 마찬가지라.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ex dividend 그 전날 사지. 왜냐하면 이제 내가 이번 달에 그 월세를 받기 위해서. 그냥 그거보다는 왜냐하면 이게 사니까 팔고 뭐 이렇게 또 떨어지니까 기분이 안 좋아. 진짜 나는 ex dividend 떨어진 걸 사는 걸 원칙해. 떨어지잖아. 이때 사면 되잖아. 떨어지잖아. 이때 사잖아. 뭐 그런 식으로 좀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좀 더 떨어지면 조금 추매하고, 어차피 큰 비중이 아니에요. 마찬가지죠. 그렇죠? 떨어질 때 남들이 다 이제 틀고 나갈 때 나는 여기서 들어간다는 거지. 그럼 어느 정도 올라가잖아요. 그때 또 팔든지. 그죠? 그리고 1불 IWM은 좀 많이 주네. 저는 여기서 지금 높은 데서 샀지. 그리고 지금 더 떨어지더라고요. 두고 봐야지. 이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커버를 했고, 테슬라 180만 대 역대급 판매했는데, 여기 160만 대 리콜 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야, 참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들 잘한다. 보면 기가 막히게 뽑아. 타이밍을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잘 뽑는지 몰라. 자, 그러면은 이게 이 기사예요. 그죠? Tesla to recall over 1.6 million EV in China. 중국에서 지금 160만 대 리콜을 했다. 미국에서 200만 대 리콜 거 기억나시죠? 그죠? Over auto steering and door latch concern. 마치 auto steering, 자동 항법 장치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느끼잖아요. 그 door latch도 문제가, 야, 문까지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면 비교해 드릴게. 이게 지금 8시야. 이게 지금 5시야. 근데 분명히 여기는 auto steering, door latch 이렇게 했는데 업데이트 되면서 recall in auto make autopilot fixes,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게 고쳐 들어간 거죠. 몇 시간 전에는 over auto steering하고 door latch가 더 크게 넘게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거든. 이게 뭐 그냥 over the air로 가능하거든. 그랬더니 이제 다시 수정을 해서 make autopilot fixes. 그러니까 autopilot에 관한 그 fix를 했다. 그래서 over 그 뭐야 over the air로 한다는 거는 죽어도 얘기 안 하지. 근데 사람들이 야, 이거 160만 대 아니 180만 대 팔고 난 다음에 이거 160만 대 아 하면서 흔들릴 개미가 뭐 있나 봐. 잘 모르는 사람은 그럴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Tesla is recalling more than 1.6 electric vehicle in China in another blow to company's ambition for the Chinese market. 하, 또 다른 한방 폭망 중국 마켓에서 한마디로 그냥 한 대 또 펀치를 또 맞았다. Another 매일 맞는다 이런 뜻인가? 안 좋죠. 그 1.6 이게 이제 이게 돼가지고 뭐 그러니까 citing concern over their auto steering function, function에 문제 있다는 그 걱정 때문에. Function 아니죠. 그 다음에 the EV maker will also recall 7,000 뭐 이렇게 수입된 모델 S 뭐 between 이때 이때 만들고 due to problem with door latch control 때문에 그렇다 하고 regulator가 얘기했지. 그럼 Tesla can remotely upgrade the vehicle to fix the door latch and auto steering issue, regulator added. 그 auto steering issue하고 그 door latch를 remotely upgrade 할 수 있다는 거지.
즉 아무것도 아닌 거지. 뭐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지만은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무슨 큰 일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3시간, 4시간 후에 다시 이제 기사는 그거는 싹 빠지고 뭐 이런 것만 나왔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Tesla conducted the largest ever recall, 즉 사상 최고로 큰 리콜을 했다. 차이나에서 말이야. 그리고 난 다음에 with driver assistance feature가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이제 갔지. 근데 이게 이거를 뭘 remind 하냐면은 Tesla last month recalled more than 2 million vehicles in US. 미국에서도 auto steering feature지. function이 아니야. Can be misused by driver. 자, Tesla last month recalled more than 2 million vehicles in the US over government contentions that its autopilot steering feature can be misused by driver. 그러니까 autopilot steering feature야. Function 아니고. 그 feature 있잖아. 뭐 그런 그 feature, 그 옵션, 기능, 뭐 기능, function 아니지, 아직. 그게 드라이버한테 misuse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200만 대, 왜냐하면은 만드는 만큼 autopilot 할 거를 다 그 업그레이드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래서 이 regulator가 미국 사회에서도 그런 warning을 더 집어여라는 거야. 그럼 어떤 내용이야? 밑에 보세요. 좀 길으면 좀 용서해 주시고 대충 들어요. The changes to the auto steering feature. feature죠. 그 feature 있잖아. 한국말로 뭐라 그러지 말아 이게. 그럼 feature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Will allow the vehicle to send additional alert to the driver and add more control when the steering feature is switched on to prevent to misuse. 그러니까 auto steering을 탁 켰어. Autopilot, auto steering을 탁 키면은 뭐냐 하면은 그거야. 야, 너 조심해야 돼. 이거 autopilot 됐다고 해서 네 마음 놓고 있으면 안 돼. 앞으로 봐야 되고 옆에 뻘쩍거리 하지 마. 햄버거 막 주워 먹으면서 빨리 하지 마. 그러면서 계속 그 warning을 alert를 줘야 되는 거야. 야, 이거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이거 했다고 해서 네가 그냥 손 놓고 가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계속 additional alert를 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빠삐빅 뜨잖아 왜. 나 이걸 운전하니까 좀 그러네. 그냥 뭐, 테슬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뭐 사고가 났어. 그러니까 이제 그 운전자가 그럴 거잖아요. 아니 나 autopilot 이거 하고 갔는데 뭐가 문제냐? 어? 한번 하고 나니까 뭐 그냥 쭉 그냥 아무 문제 없어서 그냥 했는데 그거 사고가 나버렸다. Autopilot 했지만 근데 테슬라에서 아니 네가 그러니까 주의를 기울였어야지. Autopilot 이게 뭐 완전히 뭐 손 놓고 뭐 눈 감고 해라는 거 아니잖아 마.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충분히 나한테 alert가 안 오던데. 그러니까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야, 그 테슬라 그러면 얘가 Autopilot 스위치 하면은 무조건 그 alert를 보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래, 알았어. 그럼 그렇게 할게. 그러면서 Autopilot 스위치 하면 그때부터 alert를 주는 거야. 이거 손잡아. 그 앞으로 똑바로 쳐다봐. 눈깔 굴리지 마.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warning을 alert를 보내는 게 이게 기능이야. 그렇게 업데이트 하면 되는 거예요. 큰일인가? 그리고 아까 이것도 latch 때문에 이제 이거 7000 이것도 그냥 그 remotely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고, 기껏해야 요 2 model X 있잖아. vehicle due to problem that could airbag issue 때문에 requiring physical recall은 두 대야, 두 대. 그때 뭐 이것 때문에 그래 이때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테슬라가 180만 대를 판매했지만 기사에 나오는 거는 160만 대 리콜이다. 뜯어보니까 리콜이 아니고 그냥 warning alert를 메시지를 보내는 거를 프로그램 업데이트 하면 되는 거야. 대부분의 Autopilot 돼 있잖아요. 근데 additional alert하고 그거를 할 수 있는 거를 나오게 해야 되는 거야. 막 빠방빠방 하면서 야, Autopilot 스위치하면 야, 이거 큰일 난다. 이거 계속해서 집중해. 이런 식으로 더 난리를 쳐서 주의를 주라. 이게 뭐 Autopilot function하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 그렇든가 말든가 영향을 받는다. 그래도 오늘 테슬라는 많이는 빠지지 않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게 내리막 청룡 열차엔 브레이크가 없다. 지금은 아마 내리막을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뭐 하락장입니다. 뭐 하락장 1일차입니다. 뭐 그러면서 그죠? 하락장은 확실하죠. 자, 5일치로 보면 여기서부터 약속이라 한 듯이 새벽부터 팔아제꼈다 그랬죠. 그리고 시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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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절, 익절을 보세요. 얼마나 많이 지금 많이 익절하고 있는지. 약속이라 한 듯이 그냥 때려 파는 거죠. 근데 그래도 희망 고문이다. 아니 그래도 이만큼 올라갔는데 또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서 얼마나 많이 팔아 제끼는 거 보세요. 이제 dead cat bounce로 올라가야겠죠. 결국은 청룡열차로 태워져서 내리막길로 가지 않을까. 저는 부정주의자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기서 지난 11월 달 2001에서 이렇게 가파르게 헬리콥터를 뭐 짐을 옮기듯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간 적이 없다. 대부분이 어느 정도가 45도지. 이거는 거의 뭐 80도로 90도로 올리는 거잖아요. 인위적이다. 그죠? 그러신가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정을 가져가는 게 맞다. 그래야 대선을 앞두고 여름을 지나서 못 이기는 척 하면서 금리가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살짝 낮추면서 대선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어 가지 않을까라는 게 아주 그냥 제 개인적인 소신이에요. 마찬가지로 TQQ도 계속해서 투매가 나오죠. 투매라기 익절이지. 그러니까 익절하는 사람은 익절해.
애플 형편이 비슷하죠. 뭐 다운그레이드 되면서 더 안 좋지 사실은 이 지금 애플은. 그래서 애플은 애플이지 않을까? 응? 어쨌든 그동안에 많이 올랐잖아. 그리고 여기 이제 쌍봉 하면서 부담스러워 하면서 순차적으로 내려와서 할 말이 없는 거지. 근데 애플 좋아하는 사람도 뭐 애플대로 가는 거지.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제 그 전 영상에서 하다가 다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1년을 투자했단 말이야. 지금 여러분들은 운 좋게 2023년에 투자를 시작했지만 아주 운이 좋은 거죠. 그냥 승승장구지. 여기 1년 그냥 쭉 왔지. 얼마나 쉬워 돈 벌기가. 근데 엔비디아를 한 사람은 벌써 몇 배가 된 거야. 1억을 투자했으면 100%면 2억이잖아요. 150은 3억. 이게 4억이나 된 거야 그러면? 200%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서 뭐 익절할 때도 되지 않았나? 너무나 많이, 예? 예. 내 자산이 만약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뭐 1억을 묻었는데 2억이 됐다. 또는 뭐 10억을 벌어서 20억이 됐다. 덩치가 클수록 아마 세력들은 생각을 달리 할 거예요. 그죠? 익절하고 없지. 여기서. 익절 안 하면은 결국 남는 돈 없어. 나에게 떨어지는 건 한 개도 없다. 여기서 되게 TQQ를 보자고. 여기서 익절했어야지. 얼마나 아까워 여기서. 물론 돈이 무한대로 있는 사람은 그냥 계속해서 돈 생겨 하면 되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중간에 계속 추매하면서 물타기 하면서 플러스를 견딜 사람이 없지. 그래서 테슬라나 마찬가지 TQQ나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거는 줄 때 먹고 나와야 돼. 그리고 다시 들어가든지. 10억, 20억 만드시면 잽싸게 튀어나가야지. 그래서 많이 튀어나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Nvidia, TQQ, 그 다음에 테슬라, 애플이나 기타 등등 이런 고물조물하게 이런 애들은 뭐 그대로 있어도 되고, 근데 변동성이 특히 심한 엔비디아는 모르겠어요. 특이한 존재 같아요. 아무리 종류가 이런 건 정말 신기해. 어쨌든 지금은 내리는 청룡열차인 브레이크가 없다. 늦기 전에 잽싸게 뛰어내려서 여기서 김장턱을 팔아서 캐시 아웃을 해라. 캐시 아웃을 하고 그걸 초고 배당주를 하든가, 어쨌든 변동성이 심한 걸 쥐고 있으면은 줄여야 된다. 수익이면 수익을 챙겨놔야 된다. 약 익절해가지고. 너무 익절 많이 하면 세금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파는 거지. 조금 수익이 난 걸 캐시 아웃 하는 거지. 그렇습니다. 오늘도 뭐 똑같은 얘기 비슷한 얘기를 계속 반복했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걸 연습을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느 상황이 되면은 그 잘 안 나와 플레이가. 오늘도 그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 경기를 보니까 정말 손흥민이가 얼마나 잘하는지 알 수 있겠더만요. 그 밥 먹고 공만 그렇게 뭐 애들이 철들어서부터 찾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헛방을 많이 날리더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여러분 우리 같이 파이어족이 될 때까지 제가 해방 일지는 계속됩니다. 해방 끝. 감사합니다.